성공적인 국제 결혼을 위한 문화적 이해와 적응 팁. 다른 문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제 결혼은 서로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진 두 사람이 만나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성공적인 결혼 생활의 핵심입니다. 문화적 차이는 의사소통 방식, 가치관, 생활 방식 등 다양한 영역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미리 알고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세요. 문화적 차이로 인해 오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서로의 언어를 배우고 다양한 방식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세요. 상대방의 문화를 존중하는 것은 국제 결혼 생활의 기본입니다. 서로의 문화적 가치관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문화를 배우려는 노력을 통해 더욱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인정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는 과정에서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세요. 문화적 차이로 인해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갈등을 건강하게 해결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이 발생했을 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합의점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국제 결혼 생활은 많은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를 믿고 사랑하며 함께 미래를 만들어 나가세요.